호돌이 썰툰.
짧고 무서운 이야기.
후배가 겪은 일입니다. 후배에겐 쌍둥이 동생이 있었는데 고등학교 때 교통사고로 죽었습니다. 그렇게 동생을 사고로 떠나보내고 며칠이 흐른 어느 날이었답니다. 후배 어머니께서 주무시는데 꿈속에서 돌아가신 할머니가 나오셨고 꿈속에서 할머니는 어머니에게 울면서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계속해서 손을 빌고 있었다고 합니다. 미안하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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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데이. 도통 영문을 모르겠는 어머니는 할머니에게 왜 그러시냐고 물었고 그러자 할머니는 다음과 같이 답했다고 합니다. 원래 네 오빠를 데려가야 하는데 아들을 데려갔다. 정말로 미안하데이. 비록 꿈속이었지만 너무나 황당하고 당혹스러운 이야기에 어머니도 같이 우셨고 그렇게 생생했던 꿈에서 깬 어머니는 한동안 혼란스러운 마음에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다고 합니다. 후배도 생각해보니 그때 당시 이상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. 매일같이 회사를 출근하던 삼촌이 그날따라 웬 전화를 받더니 오늘 회사 전기가 나갔으니 출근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여 그날만 유일하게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던 것입니다. 그리고 반대로 집에 잘 붙어있던 동생이 마침 그날 친구 전화를 받고 오랜만에 친구랑 놀고 오겠다며 집 밖을 나선 것입니다. 어쩌면 그날 할머니의 실수로 인한 전화 한 통이 두 사람의 운명을 바꿨던 것은 아닐까요? 소년은 어릴 때부터 병약했다. 자주 아프고 다치는 바람에 학교보다 병원에 가는 날이 많았다. 몸에 좋은 약재를 많이 먹여보았지만 소용없었다. 혹시나 해서 뭔가 씌인 게 아닌가 싶어서 소년의 부모님은 무속인에게 가보았다. 무속인은 소년을 보자 창백한 얼굴로 이렇게 말했다.
이 아이에게 아무것도 씌인 것이 없어요.
그러면 좋은 거 아니에요? 근데 왜 그렇게... 그러자 무속인은 비관적인 표정으로 말했다.
물론 그렇긴 한데 이 아이한텐 수호령마저도 없어요.
즉, 보통 사람에게는 수호령이 붙어있는 것이지만 이 아이는 수호령이 없어서 온갖 악재가 따른다는 이야기였다. 소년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는 것에 두려워하고 울게 되었다. 그런 소년을 어머니는 항상 위로해 주었다. 괜찮아. 엄마가 지켜줄게. 그리고 며칠 뒤 소년의 어머니는 저세상으로 갔다. 아파트 옥상에서 투신 자살한 것이다. 유서도 없었기에 아무도 어머니가 자살한 이유를 몰랐다. 하지만 소년은 짐작할 수 있었다. 자살하기 전날까지 늘 어머니가 했던 말. 괜찮아. 엄마가 지켜줄게. 뒤에서 늘.